아, 굉장히 자연을 사랑하는 형이에요. 아, 새소리. 여보세요?
동운아?
아이고, 형.
어.
뭐 하고 있어요?
밥 먹었지.
그럼 원래 이렇게.
어, 동니야.
여보세요?
응?
형 뭐해요?
어, 촬영하고 있어.
아, 쉬고 있어요, 형?
어, 왜?
저희 멤버 두준이 형한테 하겠습니다.
어, 두준.
드라마 끝나서 마음이 허하다며 어디 방송에라도 나와야 될 것 같다고 이런 거 있으면 꼭 전화해달라 그랬었거든요.
아, 좋습니다.
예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형!
어, 어, 탈락했어.
뭐해요?
전화 연결은 세 번째죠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어?
형 화장실이에요?
어, 양치하고.
<laughs> 형!
어.
저 지금 녹화 중이에요.
어.
<laughs> 지금요?
뭐 할래나?
어제 늦게까지 녹음해서.
지금쯤 한 일어나서 밥 먹을 시간일 것 같기도 한데.
어, 동운아.
형!
응?
뭐해요?
작업하러 왔는데?
어, 다 끝났는데 작업해요, 형.
왜? 어?
어제 다 녹음 끝났잖아요.
응. 근데 그냥 곡 또 써야지. 그래야 나중에 정규 나올 때.
새소리. 형!
어.
지금 슈퍼 아이돌 차트 쇼인데요.
어, 뭐야?
형!
아, 어.
봐봐요, 형.
어?
그 크레용팝이 췄던 춤 이름 뭔지 알아요?
오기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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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기통?
그 앞에 뭐가 있어요? 뭐, 뭐가 있어요?
직렬? 병렬인가? 직렬.
그게, 그 아예 한, 한 단어로?